근데 진짜 과학 너무 싫어. 너도 싫지?
네.
어. 그래서 자, 과학 지문을 싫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십사, 십칠 번 열심히 공부했어요. 진짜. 아. 의학 생리학. 그래, 제목부터도 의학 생리학이야. 의학 생리학. 자, 그리고 어 이거 준비하면서 진짜 내 혈압이 왜 오른지 알 것 같아. 어, 이게 교감, 부교감 신경이 건드리더라고, 이 글이.
어, 그거 재밌어요.
어. 어?
그 재밌어요.
아, 재밌어? 오케이, 가봅시다. 자, 혈압은 심장이 혈액을 밀어낼 때 혈관 내에 생기는 압력이래. 자, 다시 얘기하면 혈압은 심장 혈액을 확 밀어낼 때 혈관 내에 생기는 압력. 우리가 쉽게 이해할 때 혈압은 그 수도관 생각하면 되겠지. 물탱크에서 물을 쫙 보낼 때. 그래서 이 펌프질을 하는 게 누굴까?
심장,
심장일 거고, 그리고 수도관에 해당하는 게 혈관이 되겠지.
혈관,
오케이, 아주 똑똑해요. 자, 심장 박출량과 말초혈관의 곱에 비례한다. 심장 박출량은 심장이 일 분 동안 혈관으로 밀어내는 혈액의 양이고, 말초혈관 저항은, 저항은 말초혈관을 순환하는 혈액의 흐름이 방해받는 정도이다. 이때 또 심장 박출량은 일 회당 심장 박출량과 분당 심박수의 곱으로 구해지며, 일 회당 심장 박출량은 혈액량과 심장 근육 수축력에 의해 결정이 된다. 인체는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체내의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항상성을 지니고 있으므로 여러 기전을 통해 혈압을 조절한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하면 결국 혈압은 어떻게 결정이 되는가? 혈압은
심장,
어떻게 결정이 되는가? 글로 나온 걸 우리가 도표화시키면 쉬워지는 거야. 자, 심장 박출량에 뭐를 곱한 값이라고 했어?
말초요.
그렇지. 근데 또 심장 박출량 값을 먼저 구해줘야 되잖아. 그럼 얘는 뭐야?
일 회당 심장 박출량과 분당 심박,
일 회당 일 회당 심장 박출량에다가 그렇지.
분당 심박수.
분당 심박수를 곱했을 때 요 값이 나오고, 요 심장 박출량에 이제 말초혈관 저항 저항값을 더해주면 뭐가 된다?
곱해주면.
곱해주면, 아, 더해준대. 곱해줬을 때 요게 혈압이 된다는 거잖아. 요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면, 아, 심장 박출량은 요거 곱한 값이 이게 나오고, 여기에다가 다시 말초혈관 저항값을 곱해주면 혈압이 결정이 되겠다 라고. 자, 체내 액체에 아니구나. 근데 생명을 유지하게 체내 환경 일정을 유지하는 항상성을 지니고 있으므로 혈압을 조절하고 있다라는 게 되겠지. 결국 요 값은, 요 값은, 요 혈압값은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조절되고 있다라고 정리하면 되겠지. 혈관이. 그럼 저걸 어떻게 조절할 것인가? 이게 시험 문제 아닐까요? 그쵸? 자, <clears throat> 뭐 보면 자동온도 조절 장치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자, 체내 액체의 체내 액체의 총량인 체액량이 콩팥에 의해 조절되면 혈압이 변한대. 아, 그럼 콩팥이 조절을 해주는 게 되겠죠? 됐죠? 자, 그러면 콩팥으로 들어온 혈액은 콩팥으로 들어온 혈액은 사구체의 모세혈관 압력에 의해 여과가 된대. 그럼 혈액에 있는 혈구나 단백질은 분자의 크기가 커서 이 사구체의 막을 통과를 못해. 그럼 혈류를 통해 다시 순환을 하고, 반면 분자의 크기가 작은 물, 나트륨은 사구체의 막을 통과하여 세뇨관으로 이동하고, 혈압이 하강, 세뇨관으로 이동한 사구체 여과의 양이 감소해서 소변 배설량이 줄고, 그럼 체액량 증가, 혈압 상승. 자, 그럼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자, 결국 혈압을 조절하죠. 누가 조절해요? 일단 첫 번째로 누가 조절해 주는 거 얘기했어? 그렇지. 첫 번째로 콩팥이 조절을 해준다라고 했는데, 얘가 그럼 제일 해야 될 역할은 체액량을 조절해 주는 거거든. 체액량 조절. 이 체액량 우리 몸속에 있는 수분량이 되지. 수분량을 얘가 조절해 준다라는 거고, 자, 결국 이 수분이 몸 밖으로 나가는 건 소변이나 땀이겠지. 그럼 얘가 소변이나 땀을 통해서 뭔가 체액량을 조절시켜 줄 것이고, 됐어? 그래서 간단히 설명할게. 이 콩팥이 하는 건 우리 몸에서 정수기, 하수처리장 요런 역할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얘가 정수기 뭐 걸러주는 거야. 자, 그럼 보면 혈액 속에 노폐물을 걸러내는 건데, 자, 콩팥으로 들어온 혈액이 있겠지. 콩팥으로 좀 정리를 해볼까? 혈액이 이제 우리 온몸을 곳곳을 돌아다니잖아. 혈액이니까 쟤도 수분이야. 결국은 혈액이 들어오는데 사구체라는 곳에, 이제 사구체라는 곳에서 이 사구체라는 곳에서 압력을 통해서 여과를 시켜. 그러니까 더러운 새끼는 들어오고 나쁜 놈, 그러니까 소변으로 배출해야 될 거 아니야. 안 좋은 물질들은. 이런 것들을 이제 사구체에서 걸러주는데, 그래서 이 사구체를 우리는 그 커피 필터라고 생각하면 돼. 커피 거를 때 위에는 커피 찌꺼기들 있지. 밑으로는 이제 순수한 커피 액만 나오는 거잖아. 이게 사구체가 그렇게 해주는 거야. 깨끗하게. 그래서 요렇게 통과를 시킬 건데 작은 노폐물을 통과시킬 거야. 크기가 큰 거는 다시 혈액이 돼. 그럼 정리할게. 사구체는 작은 거와 큰 것으로 구분을 시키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작은 놈들은 통과가 되고 크기가 큰 우리 몸에 필요한 혈구나 단백질 같은 경우는 통과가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 그럼 얘네가 다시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다시 혈액으로 얘네가 백 해주는 게 되겠지. 됐지? 그러면 얘네는 지금 보통 물, 나트륨 요런 게 통과가 돼버릴 거야. 그치? 그래서 물이 다시 소변으로 나오고 그러겠지. 됐지? 그러면 얘네가 이제 다시 정리하면 통과 후에 어디로 간다고?
세뇨관.
그렇지. 세뇨관으로 가버린다라는 게 되겠지. 그럼 세뇨관이 뭐 관이잖아. 관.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생각하면 돼? 파이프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파이프라고. 자, 세뇨관으로 가. 자, 이 세뇨관에서 해야 될 거 볼게요. 자, 아니 이 두 번째는 모세혈관. 아, 이건 레닌 시스템이구나. 자, 그러면 요 세뇨관으로 갔을 때 이 세뇨관은 요렇게 따라서 흐르고 있겠지. 얘네가 세뇨관을 따라서. 이 세뇨관에서 또 뭐하지? 필요한 물질을,
제우스.
그렇지, 그렇지. 얘네가 다시 한번 재흡수를 하기 시작해. 그리고 불필요한 물질은 뭐?
버리고.
버리겠지. 그럼 말 그대로 세뇨관은 그냥 재활용 센터야. 필요한 애를 쭉쭉쭉 빼서 먹는 거야. 아, 물이 더 필요해? 물 가져가고. 아, 나트륨이 더 필요해? 이렇게 가져오고. 그리고 나머지들은 소변으로 빼내버리고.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혈압이 떨어지는 상황 생각해봐. 자, 이렇게 콩팥이 됐어. 자, 그럼 혈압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떨어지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혈압이 언제 떨어져?
보낼 게 많을 때.
혈압이 떨어지는 상황.
혈 안 들어요.
저게 근데.
자, 혈압이란 게 뭐야? 이 혈액을 흐르는 압력이잖아.
네.
네.
얘가 졸라 많을수록 압이 커지겠지.
네.
펌프질 빵빵빵빵빵빵빵빵 하고 쫙쫙쫙쫙 쏘아볼 때 우리 수도관에서도 물 크게 틀면 혈, 팍 압력이 커지잖아. 그럼 혈압이 낮다라는 건 지금 흐르는 피가 적다라는 거지.
저
그 피를 어디로 갔을까?
음.
세뇨관.
왜? 우리가 혈압 당 떨어진다, 혈압 떨어진다 하지. 바로 혈압이 낮아진 상황을 간단하게 하면 몸에서 물이 쭉쭉쭉 빠져 탈수, 탈수 증세. 아니면 칼 맞았을 때.
음.
<laughs> 칼 맞았어.
그래. 아니 피가 안 흐를 거 아니야. 그럼 밖으로 다 지금 흘러나가고 있잖아. 물이 지금 밖으로 빠져나갔잖아. 됐지? 여기서 이해하면 콩팥이 하는 역할이 너무 잘 이해돼. 자, 혈압이 낮아. 그러면 혈압이 낮다라고 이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는 뭐를 늘려줘야 돼?
혈액.
혈액의 양을 늘려줘야겠지. 그럼 아까 전에 세뇨관에서 이 물과 나트륨을 계속해서 뭐 할까?
흡수요, 재흡수요.
흡수시켜버릴 거야. 다시 혈액으로 흡수를 시켜버릴 거야. 그래서 혈압이 떨어지면 이 세뇨관이 막 흡수를 하기 시작한다라는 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체액량이 다시 어떻게 돼?
증가해요.
증가하게 되겠지. 그리고 소변으로 배출되는 물의 양은 늘까 줄까?
감소해요.
감소하겠지. 그럼 몸 안의 체액량은 그대로 유지되겠지. 그리고 세뇨관에서 물만 흡수하는 게 아니라 나트륨까지도 흡수하잖아. 나트륨은 물을 끌어당겨. 그래서 우리가 짠 걸 먹으면 자꾸 뭐가 땡겨?
물만.
물이 땡기는 거야. 그럼 나트륨이 딱 하면 나트륨이 올라가서 또 물도 끌어올리는 거지, 얘가. 그럼으로써 체액량이 어떻게 돼?
증가.
증가. 그러면 혈압은 다시 증가.
증가.
오케이. 여기가 이해됐어?
네.
오케이. 그 다음 글. 자, 체액량은 콩팥에서 일어나는 재흡수 과정에 의해서도 조절된다. 재흡수란 사구체 여과액에서 세뇨관 주위의 모세혈관을 흐르는 혈액으로 물질이 이동하는 걸 말해. 혈압이 하강하면 나트륨 재흡수가 증가한다. 그 이유 아까 설명했지. 나트륨 재흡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혈압이 조절되는 거야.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 때문에. 자, 그 다음 거는 누가 나오느냐 봅시다. 혈압이 하강한 이러한 기전에는 레닌, 안지오텐신, 알도스테론 시스템이라는 호르몬 체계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아, 이번엔 호르몬의 마법을 보러 가겠요. 호르몬이 어떻게 우리 몸에 그 혈압을 조정하는지. 됐습니까? R A R A 뭐지?
에이에스.
S A S. 슬아, 내가 이걸 하려고 별의별 생각을 다 했거든. 아, 이거에서 뭐가, 아, 이거 왜 되지? 막 이런 거. 오케이. 좀 이해하기 쉽게 읽고 할게요. 자, 혈압이 하강이 또, 혈압이 하강하면 콩팥에 있는 압력 수용기에서 이를 감지하여 레닌인 분비가 막 증가를 하기 시작한대. 그 이 레닌은, 레닌은 어디야? 오케이. 안지오텐신 원이 형성되도록 하고, 안지오텐신 원은 안지오텐신 변환 효소에 의해 분해가 돼가지고 안지오텐신 투가 되고, 이 안지오텐신 투는 알도스테론의 합성을 증가시켜. 그럼 알도스테론은 나트륨 재흡수를 또 증가시키고, 이에 따라 상승한 체내 염분 농도를 조절하기 위해 수분 재흡수도 또 증가하고, 그 결과 체액량이 막 증가하고 혈압이 상승한다는 거. 그렇다면 이거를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알에스에스 팀은 긴급 혈압 관리, 긴급적으로 이제 혈압을 관리해야 될 때 이 시스템이 움직인다는 거 아니야. 뭔가 혈압이 딱 떨어지는 상황에서. 됐어? 그러면 레닌이라는 어, 내 이야기를 만들었다. 레닌이라는 팀장님이 있어. 자, 그러니까 긴급 혈압 팀이야. 그러면서 막 여기서 선불 났어. 아니면 뭔가 일이 벌어져. 우맹구가 뭐 탈출을 했어. 그럼 레닌이라는 팀장님이 어? 혈압이 낮아지면, 혈압이 낮아지는 거를 얘가 딱 인지를 하다가 콩팥이라는 근무처에서 이제 뭐 되기 시작한다.
분비되기 시작.
그렇지. 얘가 이제 나오는 거야. 어, 뭐야? 무슨 상황이야? 어? 나왔지? 콩팥에서 나왔어. 얘가 나온 임무는 뭐야? 뭐 하려고? 이 혈압을 어떻게든 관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이제 임무를 부여해.
안지오텐신.
그렇지. 안지오테신이 이제 간에서 생성되는데 잘 관계를 봐야 돼. 얘가 콩팥에서 나오는 순간 이 안지오테신이 간에서 뭐 해야 된다? 만들어지는 거야. 근데 얘는 지금 현재 미활동인 상태야. 그냥 활동을 안 하고 있었어. 간에만 있다가 튀어나오게 되죠. 됐습니까? 그럼 말 그대로 저 애가 이제 나와서 뭐가 된 거야?
분해돼요.
안지원이 된 거야.
아, 네.
안지원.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군대 가기 전에 우맹구를 이제 어 레닌이란 팀장이 너 이제 군대 가 해서 안지원이 됐지.
<laughs> 안 지워.
여기까지 이해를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까 미활동이었는데 약간 활성화된 거야.
음,
약간 활성화된 거고. 됐습니까? 그리고 난 뒤에 제가 이제 원이 뭐가 된다고?
two가 돼가지고
이가 바뀌지.
분해돼서.
안지 이.
사람.
어, 안지 이가 되겠지. 자, 그러면 쟤를 안지 이로 만드는 게 누구야?
전지 two로 만드는 게
어, 누구야?
변환효소.
편,
알지오테신 전환 요소 아니야?
네.
이해됐음?
네.
알지오테손 전환 요소가 얘를 만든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럼 말 그대로 여기 어떠한 전환 요소에 의해서 얘가 신입이었는데 여기까지 그냥 신입이었어. 이제 특수부대원이 된 거야.
총 받, 총, 총 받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총 받은 거야. 이 전환 요소가 딱 얘를 특수요원으로 바꿔준 거야. 됐어? 그럼 이제 이가 되면 최정예 요원이 되겠지. 특수부대가 된 거야. 그럼 이 이가 하는 역할이 뭐야?
그 잡아야죠.
자, 그럼 이 이가 하는 역할은 이제 가서 뭔가를 잡아와야겠죠. 즉, 이 얘 자체가 혈관을 수축시키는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혈관을 수축. 됐어? 혈관을 수축하면은 혈관을 수축하면 당연히 혈관이 어떻게 돼? 좁혀지지? 그럼 좁은 데서 뭐가? 혈압이 올라가지. 저항값이 올라가니까.
네.
그치? 그럼 혈관을 수축시켜 혈관을 좁게 만들어서 혈압을 뭐 해버린다?
높여버려야죠.
높여버려. 그리고 또 얘가 하는 중요한 거는 알도스테론을 촉진시키잖아. 알도를 촉진시켜. 나오게끔. 그럼 알도는 뭐냐? 이 특수원이 지원금을 요청하는 거야. 야, 안 되겠다. 같이 하자.
됐어? 그래서 얘가 이제 알도스테론 분비 촉진되면서 염분 조절이 다 된다. 나트륨도 뭐하고 뭐 체내 염분 조절하기 수분 재흡수도 얘 증가시킨다라는 게 되겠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제가 나와서 물과 소금을 또 재흡수를 추진하겠죠. 오케이. 요렇게 과정을 거쳐서 만든다라는 거고, 마지막 교감계는 제일 쉬워요. 자, 가볼게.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의 신경반사 역시 혈압 조절에 관여한다. 혈압이 하강하면 동맥벽에 위치한 압력 수용기가 이를 감지하여 뇌로 신호를 보내고 혈관 운동 중추가 흥분하게 돼. 이에 따라 교감이 흥분하게 되고 교감신경계의 말단에서 신경전달물질인 카테콜아민이 분비돼. 신경전달물질은 인체 각 기관의 수용체에 결합하여 해당 기관에 작용하고, 카테콜아민은 혈관에 작용하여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에 작용하여 심박수와 심장 근육 수축력을 증가시켜. 그럼 여기까지 읽으면 결국 교감신경이 흥분해서 키테콜아민이 나오고 그 키테콜아민이 혈관에 작용하고, 우리 혈관의 작용 원리는 아까 다 배웠지? 그거대로 이해를 하면 되고, 반면에 또 혈압이 막 상승해. 그러면 압력 수용기에 전달된 신호에 따라 혈관 운동 중추가 억제되고 부교감 시간이 신경이 흥분하게 돼. 이에 따라 부교감 신경계의 말단에서 분비되는 이젠 또 아세틸콜린이 나오고 얘가 심장에 또 작용해서 혈압을 하강시키고, 그럼 결국 교감계와 부교감계는 내가 봤는데 간단하게 비유를 하면 자동차로 비유를 하면 뭘까? 교감이 악셀라이터가 되고 부교감이 브레이크의 역할을 한다.
악셀. 브레이크.
이 정도로 정리하면 이 글은 이해가 끝날 거야. 중간에 이제 이게 이 과정만 좀 알면 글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겠다. 오케이.
교감이 딱 그거예요.
뭐?
사람, 그.